아이고, 우리 꼬맹 안 나오고 거기 있는 거야? 이쁘네. 나오지 마. 짖지 말고 가만히 있어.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나오지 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색 베란다입니다. 자, 녹색 베란다에 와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날씨가 흐릿하죠? 좀 왠지 좀 그러네요. 날씨가 그래도 화창해야 영상 찍기도 좋은데 좀 날씨가 이래서 좀 그래요. 여기 요 아이는요, 꽃봉오리가 아주 어린 꽃봉오리가 안 떨어지고 그냥 유지하다가 꽃을 폈어요. 진핑이죠. 예뻐요. 예뻐서 요 한 송이 여러분들 구경하시라고요. 자, 그냥 구경하세요. 이제 꽃도 다 지고 없잖아요. 여기는 삽목이에요. 여기는 묘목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놔두고, 여기는 원 몸체입니다. 몸체예요. 처음에 심어졌던 아이 그대로 그냥 유지하고 묘목으로 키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삽목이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뿌리가 고장난 아이들 제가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심었어요. 지난번에 영상 올렸죠? 그 아이랍니다. 뿌리 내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봄 같지 않고 요즘에는 조금 속도가 느리죠. 뿌리 내리는 그 저기가 조금 느려요. 봄에는 조금 뿌리를 아주 잘 내리죠. 근데 저는 사정에 따라서 겨울에도 그냥 삽목을 해버린답니다. 그냥 손이 심심하니까 삽목해서 추우면은 거실에 들여놓고, 또 날씨가 또 어느 정도 또 포근하다 하면은 베란다에다가 조금 내놓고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자, 흙은 항상 촉촉하게, 삽목을 했으면 흙은 항상 촉촉하게 관리를 해주면은 뿌리 잘 내려요. 자, 베란다가 춥고 햇살이 잘 안 들어오는 그런 베란다에는 웬만하면 겨울에 하지 마시고 봄철에 하세요. 부득이한 사정으로 아, 나도 요즘에 해야 되는데 하신다면은 삽목을 하시고 거실에 들여놓으세요. 거실에 들여놓으면은 괜찮아요.
자, 그리고 오늘 예쁜 꽃이 한 송이 폈어요. 그냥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많지는 않아요. 어이구, 우리 꼬맹 거기 있네. 그래, 거기 있어라. 이쁘다, 우리 꼬맹. 나오지 말고 있어. 자, 보실까요? 얘 무슨 꽃일까요? 제가 이름표를 안 달아놨네요. 이게 핫핑크, 얘가 뭐지? 핫핑크 충반인가 뭔가? 잘 모르겠네. 아시는 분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꽃이 뒤집혔어요. 베란다가 너무 습해서 그런가요? 아마 그럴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베란다가 제가 습도 조절한다고 너무 습해서 그런가요? 이렇게 뒤집혔답니다. 안 뒤집혔다면은 참으로 예쁜 그런 꽃 같아요. 예뻐요. 색상이 아주 진핑으로 폈답니다. 예, 목기린에 접목을 하고 계속 피웠어요. 제가 다 죽고 요 아이 하나만 유지하고 있어요. 목기린에 접목해서 얘만 생존하고 있답니다. 다 갔어요. 다 가고 다행히 제가 목기린에 접목을 하고 이렇게 했더니 그래도 살았어요. 여기 몇 촉 안 되지요. 몇 촉 안 돼서 요 꽃이 시들고 나면 에구머니나 에구 에구 요 시들고 요 꽃이 시들으면은 요 잎줄기를 따서 용과에 접목을 할 거예요. 용과에 접목을 해서 또 새롭게 또 키워봐야겠죠. 겹꽃이라 예쁘죠. 그래도 잘 펴주네요. 예뻐요. 예뻐. 소담하게 이렇게 예쁜 꽃이 소담하게 여러 송이 피워준다면은 더 말할 것 없이 아주 행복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 자, 여기는 또 품종이 틀려요. 품종이 틀린데 이게 분홍충반인가 뭐지? 아무튼 그래요. 이렇게 접목을 했답니다. 요 아이들 나중에 꽃 피면 또 요 아이도 얼른 보여드릴게요. 어? 용과, 참 용과에 접목한 아이도 지금 꽃이 폈답니다. 자, 그리고 요 천사춤도 접목해서 또 새롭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한번 보세요. 세상에, 아이고 이나 천사춘 목기린에 접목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자, 여기는 분홍충반이에요. 분홍충반인데 목기린에 짤막하게 끊어서 접목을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심어서 이렇게 꽃을 피웠답니다. 그래도 여기서 꽃봉오리를 맺어갖고 꽃을 피워주고 있으니 고맙지요. 자, 그래도 정성 들인 만큼 아이들이 성의 표시를 해주네요. 다행입니다. 이렇게 목기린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 여러 촉을 등록을 시켰어요. 여기에 이렇게 도란도란 키우고 있답니다. 또 여기도 한번 보실까요? 자, 짜잔. 자, 예쁘지요? 잘 필 것 같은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백충반이에요. 백충반 이러고 있어요. 아, 어쩌면 저는 백충반보다 요 색상이 더 예쁘게 보입니다. 분명히 백충반인데 이러고 있습니다. 얘가 활짝 개화를 하면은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실제 송이가 크기를 좀 보여드릴까요? 실제 크기가 이 정도예요. 너 좀 조용해라. 진짜 존말할 때 녀석 아주 진짜. 자, 예쁘죠? 세상에 이렇게 봉우리가 커가지고요. 피지 않고 그냥 떨어지면 어쩌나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피기 시작하네요. 실제 사이즈가 이래요. 이렇게 큽니다. 요 꽃 피면은 얼른 보여드릴게요. 많지는 않아도 이렇게 뜨문뜨문 한 송이씩 펴주는 거, 그 꽃 보면서 요즘에 참 많이 행복합니다. 자, 너 존말할 때 조용해라. 진짜 존말할 때 조용해. 자, 이렇게 애플망고도 지난번에 폈던 애플망고 시들어서 떼줬는데 또 그 후로 얘가 또 이렇게 이어서 꽃봉오리를 성장하고 있습니다. 필 것 같아요. 필 것 같고 햇빛이 따뜻하고 햇빛이 따뜻한 때는요, 제가 분무를 해준답니다. 분무를 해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면서 습도 조절해주고 그리고 꽃을 핀답니다. 지난번보다 많이 폈지요. 지난번 영상 올릴 때 얘가 봉오리가 터질 듯 할 때 그때 제가 보여드렸는데 애플망고가 예쁘죠? 얘는 뭐 죽거나 말거나 화색이 제대로 나왔어요. 이뻐요. 가장 예쁘다 생각하는 제 생각에는 얘 애플망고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로 와서 자, 이렇게 하고, 자, 애플망고가 여기에서 꽃을 폈는데요. 용과에 접목을 했죠. 11월 12일 날 접목을 했답니다. 11월 12일 날 접목을 했는데 꽃눈이 아주 먼지털만하게 생겨가지고 컸어요. 그러더니 피워주려니 생각 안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렇게 폈어요. 아주 예쁘죠. 역시나 저는 접목을 하면 이렇게 한 중심에 좀 힘들어도 좀 어렵기는 해도 요 중심에 접목을 해서 이렇게 폈어요. 여기는 너 조용히 해라. 존말할 때 저 뭐떡 터진다 쫓아가면. 여기는 인저 회복을 했습니다. 얘들이랑 똑같이 접목을 했는데요. 인저 회복을 했어요. 꽃눈 키우고 있네요. 자, 여기는 토끼 귀 모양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봉우리가 이 정도로 큽니다. 얘는 황충반이에요. 필 것 같죠? 얘 피면은 또 여러분들께 얼른 얼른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 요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무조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너, 어? 이 녀석! 영상 찍을 땐 엄마가 조용히 하라고 했지? 어? 이게 아주 그냥 멀쩡해 진짜.